저한테 검이 너무 많죠. 어? 뭐야? 헐. 으뜸 소집 기원. 바바 삼형제 있는 곳에서 해야 돼요? 거기가 또 이제 소집 명당 자리입니까? 자, 모아모아. <laughs> 자, 모아모아. 자, 모아모아 왔습니다, 지금 이제. M, 랄, 말, 이스트, 오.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갈게요. 바바 삼형제. 자, 우리 명당 자리 갑니다. 자, 지원 받아 받아. 자, 한 분 한 분 지금 모여가지고 홀투 제작 갑니다. 자, 명당 자리. 어, 뭐야? 얘들아, 콜투암스 소집 크리스탈 오스켓 M, 랄, 말, 이스트, 짠! 어, 안 봤어. <laughs> 아, 과연 떴을까요? 제발 무콜만 아니길. 와, 나 무콜 나왔다. 미치겠다. 폭망이네. 와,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이거라도 써야 되나요? 눈값도 안 나오겠네. 아, 첫 소집 만들었는데 이이사가 나오는데 과연 같이 망할 <laughs> 것인가? 아니 아니, 제가 띄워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 믿으시죠? 믿는 만큼 올라가는 겁니다. M, 날, 말, 이스트, 오. 맞죠? 아까랑 위치를 다르게 잡아야 되겠다. 자, 위치 선정을 명당 한번 찾아보죠. 구석 같은 데가 좋죠, 원래. M, 랄, 말, 이스트, 라스트, 옴, 땅. 아, <laughs> 떨리네요. 과연 육, 짠! 와, 미쳤다. <laughs> 말도 안 돼. 이거 일은 어떻게 돼요? 와, 일이 뜰 수 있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제 거 드릴게요, 제가. <laughs> 제 거 가져가시죠. 제가 이거 끼고 제 거 가져가세요. 와, 이건 너무 심각했다. 내 거보다 더 심각한데, 이거? 최강 아니에요, 저거? 이렇게 뜰 수도 있나요? 역대급 아닌가요? 일이 뜰 수 있는 건가? 이거는, 와, 육이 일이 떴네. 이거는 뭐 팔리지도 않겠다. 재물에 이것보다 좋은 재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오늘의 세 번째, 개인형님하고 대화를 좀 한번 해주고요. 어, 페이지 블레이드로 가시네요. 크리스탈로 안 가고. 크리스탈이 더 좋지 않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laughs> 케인 할아버지의 기운을 받아서 M, 랄, 말, 이스트. 아! <laughs> 넣었다. 이제 나도 모릅니다 이제. 과연 오늘 정점을 찍을 수 있을 것인지. 쓰리, 투, 원. 와, 어? 평균 나왔다. 오, 나이스. 잘 나왔죠? 사면 평균이다. 재물 잘 들어갔네 그래도. 그죠? 사사일. 사사일이면은 이제 평균 친 거예요. 역시 재물이 들어가고 나서 잘 나오네요. 아, 육이 안 나와서 아쉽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충분히 쓸만하죠. 평타치. 케인 형님 자리에서 역시 하는 게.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한 번은 살아서 갔네요. 그죠? 페이지, 페이지에 간 게 조금 아쉽긴 하다. 예. 오늘 콜투 제작만 몇 개째죠? 네 개째 가는 거네요. 콜투 제작만 네 개째 가는 거. 하나가 사 떴고, 하나 이 떴고, 일 떴고. 삼하고 육 남았나? 삼, 오, 육 중에 하나 나올 것 같다. 콩의 기운이, 콩의 기운은 뭐야 도대체. <laughs> 그런 기운 주지 마세요 지금. 자, 항상 모든 템은 구석자리가 좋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갔던 게, 아, 떨리네요.
최연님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할 때마다 좀 떨리네. 제발, 제발 최소 사 이상 붙기를. 자, 룬값을 뽑자. 갑니다. M, 랄, 말, 이스트. 짠! 아, 제발. 와, 미쳤다. 삼, 삼일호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일이 두 번 뜬다고 오늘? 와, 이거 콜트는 제작하지 맙시다, 형님들. 이게 안 되겠네요, 이거. 와, 콜트 제작하면 안 되겠다. 이거 말이 됩니까, 이거? 아, 어떡해요, 이거. 아니, 다른 건 잘 떴네. 삼. 와, 삼일호 미쳤네. 다른 거 오 뜨고 삼 뜨고. 와, 여기서 사만 떴으면 괜찮았을 텐데. 오늘 네 개 제작했는데 하나만 사 뜨고 일, 일, 그 다음에 이 떴네요. 자, 콜투암스 마무리 제작 들어갑니다. 과연 레전드 찍을 수 있을 것인가? 일 한 번 더 뜰 것인가? 알 수 없다. 이거 안 뜨면은 이제 무조건 사세요. 이거 보시고 확률이 이렇다는 겁니다. <laughs> 이거 안 뜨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M, 랄, 말, 이스트. 짠! 자, 기운을 한번 <laughs> 자, 삼일레 기운 한번 받고 과연 쓰리, 투, 원, 짠! 와, 하나 모자랐다. 와, 육육사 진짜 하나 모자라고. 육오사. 와, 이거 너무 아깝다. 육오삼은 완전히 근데 초초초 상타 아니에요? 이걸 여기서 <laughs> 이렇게 띄웁니다. 미쳤다 진짜. 아, 오늘 갑니까? <laughs> 다시 도전 갑니까? <laughs> 저한테 검이 너무 많죠.
어? 뭐야? 헐. 망했다. 어떡하냐. 와, 이거 제가 다시 드릴게요. 와, 이거 어떡해. 아, 거기서 제일 비싼 게 들어갔어. 와, 근데 아니, 저기서 오음이. 아니, 이 옮기 진짜. 아, 인벤토리 미치겠네, 이거. 아, 앞으로 인벤토리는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M, 랄, 말, 이스트, 오음. M, 랄, 말, 이스트, 오음. 아, 오늘은 잘 떠야 될 텐데요. M, 랄, 말, 이스트, 오음. 아, 씨. <laughs> 갑니다. M, 랄, 말, 이스트. 어. <laughs> 과연 설마. 쓰리, 투, 원 공개합니다. 와, 나이스. 야, 역시 손이 살아있네. 삼만 원 날려도 룬값 벌었죠. 어제 룬 벌었어도 어, 룬값 벌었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역시 손이 살아있죠, 제가. 제가 아, 근데 아, 저거를 왜 근데 저게 오음이 들어가냐. 그래서 진짜 참 이렇게 하기도 힘든데.